안녕하세요. 저는 6월 달에 여름김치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박광희입니다. 이제 6월이면 아무래도 여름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름에는 기본적으로 오이, 열무, 얼갈이, 부추, 김치 이런 거를 김치로 잘 해먹잖아요. 근데 일반적인 김치 말고 이제 특수한 김치가 민들레나 그때 흰민들레가 참 좋아요. 그리고 왕고들빼기라는 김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잘 맛을 못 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열무김치, 오이소박이, 오이지 담그는 법 가르쳐 드릴 거고요. 부추김치 이런 거 하면서 왕고들빼기 김치하고 민들레 김치를 같이 6월 달에 할 거예요. 우리 맛, 우리 맛 이러잖아요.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우리 맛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우리 맛의 정체성이 좀 실종된 것 같은데 이런 우리 맛에 대한 연구를 샘표에서 진행하는 거 정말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고 제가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진짜 우리 맛에 대해서 이런 샘표 같은 데서 앞장서서 하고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을 불러주셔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된 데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 음식은 맛있어야 되지만 그 맛있으려고 그러면 원재료에 대한 이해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원재료를 잘 볼 수 있는 철 따라서 어떻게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안목을 키웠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김치를 할 때 고추를 준비하잖아요. 그러면은 8월 달부터 고추가 나오기 시작해요. 그러면 두 번째부터 이렇게 따는 고추를 햇볕에 말리는 게 가장 맛이 좋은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안목을 키웠으면 좋겠다는 거죠. 돈만 내면 물론 우리가 고추 언제든지 살 수 있지만 그런 원재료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